네, 오늘도 이제 요한계시록 17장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에도 17장의 말씀을 시작을 했는데, 전체적인 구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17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내용은 환상을 사도 요한에게 천사가 일러주는 것이고, 7절에서부터 18절까지는 이 환상에 대한 내용을 해석해주고 있는 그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의 결론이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완전한 도래. 이 도래는 바벨론의 영원한 멸망을 지난 다음에 성취가 되죠. 바벨론은 악을 조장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17장에서 바벨론을 상징하는 음녀에 대한 멸망을 다루고 있다면 18장에서는 이 음녀가 있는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17장과 18장은 바벨론의 멸망을 다루고 있긴 한데 각기 다른 시각에서 동일한 주제를 놓고 다루고 있는 겁니다. 거룩함을 떠나게 만드는 세속 문명이 바벨론일 수도 있고, 믿음을 흔들리게 만드는 어떤 두려움, 또 어떤 부러움의 대상, 이런 것들이 바벨론일 수도 있습니다. 또 시대적인 사상일 수도 있고, 또 이슈로 떠오르는 어떤 이데올로기가 바벨론이 될 수도 있어요. 한마디로 사탄의 총체적인 권세와 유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인간의 제도나 힘으로 완전히 파괴시키거나 바꿀 수 없는 것, 그러니까 신적 비밀을 가진 사탄의 오컬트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바벨론에 대한 견해를 말씀드릴 때 다시 한번 거론을 하겠습니다. 1절에서 6절까지는 음녀의 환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바벨론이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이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1절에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환상을 전개를 시켜나가고 있어요. 계시록 21장 9절에서는 어린 양의 아내가 되는 신부를 사도 요한에게 보여줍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린 양의 아내가 된 존귀한 신부, 그리고 음행과 부정이 가득한 음녀의 극단적인 대조를 통해서 이들이 맞이하게 되는 결과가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음녀에 대한, 바벨론에 대한 경고는 불의하고 불경건한 자들에게 뿐만 아니라 우리도 깨어 있음으로 경청해야 하는 말씀이죠. 우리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이 말씀에 대해서 경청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자세를 가지면 안 되는 거죠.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음녀가 될 수 있고 바벨론이 될 수 있습니다. 힘이 생기고 권력이 생기고 재물이 생기면 누구라도 쉽게 죄와 가까워집니다. 의로운 일을 행하기는 어려워도 세상 죄 짓는 것만큼 쉬운 일이 없죠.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힘과 권세가 주어지면 사탄이 기뻐하는 일은 잘들 해나갑니다. 또 음녀와 대조되는 어린 양의 신부를 통해서는 우리가 절대적인 가치로 삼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해줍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소망은 우리 주님과 영원히 사는 것이죠. 그 전에 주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부로서의 단장을 하고 있어야 하죠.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는, 그러나 속히 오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늘 하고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혼인 서약식에서 신랑이 내민 포도주 잔을 받아 마셨다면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서 신부와 함께 거할 처소를 예비한 뒤에 그 아버지의 명을 따라 신부된 나를 다시 데리러 오실 신랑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신부된 입장이라면 늘 신부의 예복을 입고 있어야 합니다. 예복은 신부로서 가져야 할 정결함과 순결함을 의미하고 늘 깨끗하게 단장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영적으로는 죄짐이 없도록 늘 회개하고 내 영혼이 굶주리지 않도록 늘 말씀의 양식으로 채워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야만 올림받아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나 신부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못하고 신랑을 기다리다가 세상에 주는 유혹에 빠지거나 그 미혹에 함몰되어서 음행을 저지르게 되면 그는 더 이상 신부가 아니라 거기서 음녀가 되는 겁니다. 짐승과 함께하는 음녀가 될 것인가, 아니면 어린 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것인가? 이 둘 중에 무엇이 되고 싶냐고 여러분께 묻는다면 당연히 어린 양의 신부가 되고 싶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겠죠. 그런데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은혜이지만 이 값없이 주신 은혜라고 해서 값싸게 여기거나 값어치 없이 여기게 되면 그 구원의 은혜는 결국 그에게 해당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은혜를 신부로서 지켜야 하는 그 책임과 의무에 충실해야 됩니다. 한번 예수님을 믿겠다고 시인을 했으니 구원은 이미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여기는 영적 경거망동, 이러한 것들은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불경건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불경건은 영적 가치의 하락을 가져와요. 영적 가치의 하락은 세속적 가치의 증대로 이어집니다. 세속적 가치의 증대는 영적 우상숭배로 이어지고, 그렇게 되면 결국 나도 음녀가 될 수 있고 바벨론의 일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녀와 신부는 추구하는 것이 다르죠. 가는 길도 다릅니다. 바라보는 것도 다르고 이루고자 하는 목적지도 다릅니다. 그러나 음녀와 신부 그리고 짐승과 어린 양은 문자적으로 보면요, 단순한 유사성을 갖고 있어요. 악한 세력이 교묘한 위장 전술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뜻합니다. 성경은 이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탄도 자기를 빛의 천사로 가장한다. 겉으로 봐서는 저게 거룩한 것인지 거룩한 척 하는 것인지를 모릅니다. 저것이 진실인지 거짓을 진실로 포장한 것인지를 나약한 육신의 눈으로는 분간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봐야 하고 영의 눈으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내야 됩니다. 빛이 다 같은 빛이 아니고 선함이 다 같은 선함이 아니고 믿음이 다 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빛이신 하나님을 흉내낸 사탄의 위장 전술에 비칠 수 있고 믿음의 열매로 나타나는 선행이 아니라 선행만 해도 구원을 받는다는 사탄의 그럴듯한 미혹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참 믿음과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맴도는 내 지식 안에서의 신념을 믿음으로 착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린 양과 신부, 그리고 짐승과 음녀라는 이 극단적인 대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의 삶의 지지자요 보증자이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신부된 성도들과 함께 계시듯이 모든 악한 계획과 조직과 우상 숭배하는 바벨론의 음녀 뒤에 거짓의 아비인 사탄이 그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다는 얘기죠. 오늘 본문의 음녀와 여자는 요한계시록 11장에서 시작해서 본격적으로는 12장부터 등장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주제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여자들은 법적으로 볼 때 이미 결혼한 여자들을 가리켜요. 이스라엘에서는 약혼녀도 법적으로는 결혼한 여자로 간주를 합니다. 따라서 이들은 그리스도와 약혼한 여자들로서 아직 결혼식을 올리지 않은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녀가 음녀라고 불리는 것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그녀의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라고 하는 바람을 피웠기 때문입니다.
큰 성 바벨론은 용이나 용의 짐승을 통해서 얻은 사치와 향락에 취해서 음녀가 우상 숭배하면서 활동하는 무대를 가리킵니다. 그곳에서 음녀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악한 짓을 다 하는 거죠. 그러나 결국 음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자신에게 권세를 주었던 짐승으로부터 보기 좋게 배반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이 음녀는 짐승을 탄 채로 세상의 모든 사치와 향락을 즐기죠. 왕들이나 귀족들이 입고 있는 자줏빛 옷과 붉은빛 등의 화려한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자기 자신을 치장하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즉, 큰 성 바벨론의 음녀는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나 사탄이 주는 세상 권력과 능력과 부귀영화, 사치와 향락과 인기와 명예를 누리면서 그 맛에 늘 취한 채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나 신랑의 포도주잔을 받아 마시고 정결한 신부로서의 몸과 마음가짐을 부지런히 하고 있는 정말 참된 신부는 자줏빛 옷과 붉은빛 등의 화려한 옷이 아니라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신부의 단장을 하면서 잠들지 않고 신랑을 기다리게 되죠. 여기서 말하는 신부의 세마포 옷, 즉 이마포 옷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바로 성도들의 옳은 행실, 성도들의 의를 가리킵니다. 킹제임스 흠정역 버전의 계시록 19장 8절 말씀 보면 그녀가 깨끗하고 희고 고운 이마포 옷을 차려입도록 허락하셨는데 그 고운 이마포는 성도들의 의니라 하더라. 개역개정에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성도들의 옳은 행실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열매를 가리킵니다. 착한 일만 해도 선한 일만 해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카톨릭에서의 그러한 교리는 올바른 교리가 아니죠. 복음과는 관계없는 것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선한 행실을 해야죠. 그러나 그 선한 행실은 구원받는 목적의 선한 행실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은 열매로 나타나야 되는 그러한 선한 행실을 가리키는 거죠. 음녀는 이 세상의 향락과 사치와 죄악에 들끓는 이 큰 성 바벨론에 머물다가 결국 삽시간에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받아 귀신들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장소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것이 음부이고 지옥이죠. 계시록 18장 2절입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순결한 신부는 비록 광야 같은 이 땅에서 험난하고 좁은 길을 가게 되지만 결국 어린 양의 신부가 되어서 하늘에 있는 새 예루살렘의 주인공으로 들어가 영원히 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신부로서 살아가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더라도 내가 무엇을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결국 음녀가 되기도 하고 주님의 신부가 되기도 합니다. 즉 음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오히려 구약시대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던 자들을 가리켰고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믿었던 자들을 가리켰어요. 그랬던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게 된 것을 지칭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나도 영원한 가치에서 세속의 가치로 다운되면 내가 추구하던 것이 영원한 가치였으나 내가 한번 예수님을 만났고 믿었고 빛을 보고 성령으로 충만했으나 다시 세상에 함몰되어서 그 빛을 잃어가기 시작하면, 그래서 세속의 가치가 점점 내 안에서 증대하기 시작을 하면 나도 어느 순간에 생명의 길이 아닌 사망의 길에 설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세상 향락에 취해서 금과 보석과 진주로 나를 치장하기에 여념이 없게 되는 겁니다. 나도 심판받을 바벨론의 한 복판에 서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음녀가 되지 않도록 늘 회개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어린 양의 신부된 자로서의 나를 스스로 지켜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분별해야 될 것은 믿음을 위장한 사상이에요. 교회의 연합을 흉내낸 어둠의 세력들입니다. 복음을 변질시킨 종교 교리와 우상 문화입니다. 구속사의 우위에 있으려고 하는 유물상환적 유행 등입니다. 이 유물상환은 마르크스주의 역사학이죠. 그래서 우리는 큰 성 바벨론의 배후에 있는 것이 음란과 폭력의 영이요 거짓의 영 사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영적 긴장의 고삐를 단단히 붙잡고 승리를 위한 다름질을 절대로 멈춰서는 안 됩니다. 멈춰설 때 사탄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음녀의 원색적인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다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17장에서의 바벨론과 음녀는 동일합니다. 바벨론의 정체에 대한 견해는 과거 로마를 가리킨다고 보는 협의적인 견해가 있고, 어느 세대를 막론하고 사탄의 오컬트가 있는 포괄적인 실체의 광범위적 견해가 있어요.
자, 첫째, 로마를 가리킨다는 이 견해는 상당히 근거가 있는 주장으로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바벨론을 로마와 동일시함으로써 바벨론이 갖는 미래적이고 종말론적인 성격을 약화시킨다라고 하는 큰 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바벨론은 과거나 미래에 나타날 수 있는 어느 한 나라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를 하는 세상의 모든 나라를 하나로 포괄하는 초역사적인 실체로 보는 견해. 이것은 사탄의 권세와 현혹이 세대를 막론하고 계속 있어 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오늘날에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거라는 거죠. 이 말인즉슨 인간의 어떤 제도나 힘으로도 사탄의 오컬트를 막거나 파괴시키거나 바꿔버릴 수 없다는 거예요. 신적 비밀을 말하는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육간의 모든 승리의 근원이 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사탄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둘째 견해를 타당하다고 보는 거죠. 자, 그렇다면 본문에 나타난 이 바벨론의 환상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한번 보면 3, 4절은 음녀로 상징된 악한 세상 바벨론이 그들 자신의 영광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본문의 음녀는 12장에 등장하는 여인의 모습과 극적인 대조를 이루고 있어요. 12장의 여인은 해를 입었고 12별의 면류관을 썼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음녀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었고 보석과 사치품으로 자기 자신을 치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음녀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영광을 입은 음녀의 휘황찬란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러나 그 모습은 그저 허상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돼지목의 금사슬이죠. 이 음녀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이 몸에 가득한 짐승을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광을 입고 있어요. 많은 우상숭배, 곧 음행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타락한 그곳에서 악의 축이 되어서 어둠의 권세를 영원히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칠고 악한 폭력과 또 거짓되고 헛된 과학을 통해서 억지 춘향의 영광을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강요하는 거죠. 본문에는 이 바벨론의 타락을 강조하기 위해서 1절의 음녀, 2절의 음행, 4절의 자줏빛, 또 4절의 음행, 5절의 음녀 이렇게 5번이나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음행은 육신의 성적 타락을 가장 사악한 죄로 정죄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구약에서는 자기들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에게 가는 배교 행위를 응징하기 위해서 성적 타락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였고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하나님 대신하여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을 경배하게 한다는 것과 같은 행위라는 점에서 계시록 13장 12절 이하의 말씀과 일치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한번 보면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이 처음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죠. 또 그렇게 하는 짐승이 두 번째로 올라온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13장 15절 말씀 보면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하는 역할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사악한 음녀가 겉으로는 매우 아름다운 복장을 하고 있고 매력적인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분별이 되지 않는 세상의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것이 악한 영에 덮인 사악한 존재라는 사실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미혹받게 되죠. 그대로 함몰되어져 들어갑니다. 그러나 음녀는 결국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를 취하는 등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구체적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사악하고 혐오스러운 모습을 드러내고야 말죠. 이렇게 나타나는 음녀의 악행들을 통해서 바벨론의 죄악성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2절은 특히 땅의 임금들과 연합하여 음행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이 음행은 땅 위의 임금들이 이 세상 문명에 몰두해서 하나님을 신앙하지 않는 영적 음행의 불신앙을 상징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 것에 가치를 부여하고 애착을 갖는 모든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음행을 범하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예수 잘 믿던 사람이 대통령의 자리에 앉으면, 예수 잘 믿던 사람이 총리의 자리에 앉거나 장관의 자리에 앉고 세상 권세의 자리에 앉으면 하나님을 떠나요. 물론 100이면 100 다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세상이 주는 권세, 세상이 주는 재물, 세상이 주는 명예에 취하다 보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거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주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간데 없고 오직 세상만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음행의 죄는 더 무서운 측면을 갖고 있습니다. 음녀 자신이 스스로 저지르는 범죄뿐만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범죄하도록 유인하고 설득해서 결국에는 범죄에 끌어들이게 한다는 측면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범죄하기 쉽게 하거나 타인을 범죄하도록 하는 사람을 개인이건 단체건 국가이건 절대로 죄 없다 하지 않으십니다. 무죄하다 말씀하지 않으세요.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본문 2절 후반에서도 음녀는 땅에 거하는 자들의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게 했습니다. 죄악의 길로 이끌어갔다는 얘기죠. 이 포도주는 세상주의, 현대주의, 혹은 물질만능주의, 기술만능주의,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갖가지 이데올로기나 문화 형태들의 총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과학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가오는 음녀의 유혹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킹제임스 흠정역 디모데전서 6장 20절이죠. 오 디모데야, 속되고 헛된 말장난과 또 거짓으로 과학이라 불리는 것의 반론들을 피하여 네게 맡긴 것들을 지키라. 과학의 발전으로 이어지는 클라우드 기반의 5G 통신 기술, 또 앞으로 나오게 될 윗단계 수중통신 기술들, 그리고 삶의 무한한 편의를 제공해주는 체내 이식 칩이 될지, 또 양자토도 방식의 어떤 문신이 될지, 또 하이드로겔 방식과 칩 주입 방식이 될지 잘 모릅니다. 이러한 것 등을 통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유혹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이 실제가 된다면 이건 반드시 법제화를 통해서 강제성을 띠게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것들을 내가 받지 않으면 통행의 자유가 없어지죠. 제한을 당하게 됩니다. 사고 파는 것 당연히 안 되죠. 이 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바다의 짐승을 도와 앞장서서 일하게 됩니다. 여기에 동조하지 않으면 계시록 13장 11절로 18절의 말씀처럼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까지 남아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신랑으로 오실 때에 우리가 주님과 혼인 서약을 맺고 주님께서 주신 포도주 잔을 감사함으로 받아 마셨다면 우리는 신부된 자로서 늘 정결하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죠. 마지막 환난의 그때가 오기 전에 신부가 되어 주님께 들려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신실한 모든 성도들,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신 모든 교회들은 남는 자들이 되지 않고 모두가 주님의 신부가 되어서 신랑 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